사랑하는 명성교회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어, 하나님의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은 스가랴 십이 장에서 십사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마지막 날을 경고하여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종말론적인 관점을 가지고 읽어야 합니다. 먼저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을 들어서 그 예루살렘을 치러 모이는 그 모든 민족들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고 또 그들을 상하게 하는 무거운 돌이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주시는데요. 일 절에서 하나님이 창조주 되심을 강조하는 이유는 어, 이 땅을 다스리고 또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창조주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음을 어, 강조해서 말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여기에 등장하는 예루살렘은요, 구약 성민의 수도 예루살렘 성이 아니라 음, 영적인 예루살렘, 그러니까 교회를 말합니다. 마지막 날에 사탄이 세력을 모아서 교회를 멸하기 위해 총공세를 펼치게 될 것인데, 그들이 쳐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도리어 어, 교회로 말미암아 그들이 파멸에 이르게 될 것이다 라는 예언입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는요, 이방 민족과 선민을 구별하신다 라고 말씀하셨고, 또 그날에는 여호와의 택하신 백성들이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인식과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여 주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도우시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알게 하신다는 내용이지요. 예루살렘 사람들은 다시 그 본곳 예루살렘에 다시 살게 되리라 말씀하셨는데요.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인 교회는 사탄의 세력의 강력한 그런 총공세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고 든든하게 서, 서게 되고 또 영원한 새 예루살렘으로 승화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주님께서는 어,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후에 고-, 교회를 세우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교회는 영영이 서게 될 것이라 말씀하시는 거죠. 자, 칠 절부터 구 절까지는 이스라엘 민족들에 대해, 어, 대해서 어, 이방 민족들에 대해서 어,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를 한 이후에 백성 모두 영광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예언의 내용으로 주어졌는데요. 하나님은 이방 민족에 침략한 날 먼저 유다의 장막을 구원함으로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것은요, 이런 말이 됩니다. 어, 유다의 장막을 먼저 구원한다라고 했, 한 말은요. 어, 대적의 공격으로부터 상대적으로 취약한 자들, 사회적으로 신분이 낮은 자들, 그들을 우선적으로 보호하신다라는 말씀이고요. 사회적 신분이나 지위가 높은 선민들과 동일하게 안전을 주고 영광을 누리게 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자, 그날에 여호와가 예루살렘 주민을 보호하리니 그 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고 다윗 족속은 하나님과 같고 무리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거죠. 최후의 전쟁의 날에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어, 강력한 능력을 소유하게 되고 그 모든 대, 대적을 물리치고 승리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단락은요, 성령 강림에 대해 어, 의해서 성령 강림을 받고 또 백성들이 회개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십 절과 십일 절은 성령 강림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고, 십이 절과 십사 절은 온 땅 족속이 따로따로 애통을 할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온 땅 족속은요, 하나님의 백성 전체를 가리키는 표현으로서 혈통과 국가를 넘어 만방의 복음이 전해질 것이고, 또 이방인들도 하나님 앞에 회개해서 돌아올 것을 암시하는 구절이 되기도 합니다. 자, 온 땅이 애통한다는 구절에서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들이 공동체적으로, 예, 교회가 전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라고 말하는 것이고요. 십이 절 이하에서 보면은 따로따로 애통할 것이다 라는 예언이 있는데, 이 선민 공동체를 이루는 모든 사람들의 개별적인 회개 또한 일어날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공동체, 교회 공동체로서 회개를 하고 또 개인적으로 각자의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특별히 십일 절에서는요, 그날의 예루살렘의 애통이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럼몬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다 라고 묘사하고 있는데요. 자, 참목자를 대표해서 보여주는 유다 십육 대 왕 요시야가 이 므깃도 골짜기에서 전사했을 때 유다 백성들이 아주 크게 애통했거든요. 그런데 어, 성령 충만함을 받고 애통하게 된다는 것은 이런 큰 애통이다, 이렇게 애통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주시고 아주 철저하게 진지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백성들의 회개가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심으로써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부어진 이후에 회개가 일어났다는 말씀이지요. 자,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이란 성령을 가리키는 말이고요. 죄인들의 회개조차도 성령의 감동이 없으면 되지 않죠. 예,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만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을 주셔야만 예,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삼 장은요, 일 절에서 육 절은 선민의 죄와 더러움을 씻을 샘이 터진다. 그리고 우상을 버리게 되고 거짓 예언이 폐지되고 선민들이 영적 회복 그리고 부흥에 대해 부흥할 것이다 라는 예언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선민의 죄와 더러움을 씻을 샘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미합니다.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열리는 날 백성들은 거짓 예언자들을 내쫓아요. 백성들이 내쫓는 거예요. 그리고 이 거짓 예언자들은 스스로 자신들의 신분을 숨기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어, 죄 씻음을 받고 성령 충만함을 받은 백성들은요, 진리와 거짓을 분별하는 그런 능력을 갖춤으로 더 이상 거짓이 이 공동체 안에 머물지 못하도록 한다, 이 말이 됩니다. 자, 구 절부터 십 절, 어, 칠 절부터 구 절까지는 참 목자를 잃은 후 백성들은 흩어지게 될 것이다. 그런데 남은 자들이 연단을 받아서 참 백성의 지위를 얻게 될 것이다 라는 예언을 주시는데요. 여기서 칼, 칼은요, 어둠의 권세를 얘기하고 내 목자, 내 짝 된 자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어, 칼이 그리스도를 쳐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데 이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칼을 향하여 목자를 치라 라고 명령을 주신 것으로 묘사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에 의해서 그리스도가 죽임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힘이 없어서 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 작정 가운데 어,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것이죠. 자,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택한 백성들을 위해서 죄와 더러움을 씻기 위한 샘을 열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이 어둠의 권세, 이 땅, 세상에 내놓은 것입니다. 자, 성경에는요, 삼분의 이는 흩어지고 삼분의 일은 남는다라는 이 숫자가 나오는데요. 흩어질 숫자, 그리고 남, 남아서 구원받게 될 숫자를 말하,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 땅에 살면서 연단을 받습니다. 그 속에서, 그 연단을 통해서 성화의 과정을 거치고 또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사람으로 영화에까지 이르게 되게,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완전한 지위를 얻게 될 것입니다. 자, 십사 장은요, 여호와의 날이 여, 음, 여호와의 날에 열국이 예루살렘을 침략하고 또 천지가 다 바뀌어지는 대격변이 일어나고 예루살렘의 평안이 찾아옴으로써 완결된다라는 것이 예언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이 절은요, 여호와의 날에 여호와의 섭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손으로 말미암아 이방인들이 예루살렘을 침략하고 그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에 대환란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적, 어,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방 나라들은요, 하나님과 백성을 대적하는 사탄의 세력을 말하고요. 예루살렘은 교회, 그리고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의 세력과 사탄의 세력이 최후 대전을 벌리는 마지막 날을 말합니다. 이방 나라들의 침략으로 상당한 수가 대환란의 때에 믿음을 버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고요. 또 반대로 택하신 사람들은 대환란 중에도 인내, 끝까지 인내를 하고 또 믿음을 지킴으로써 하나님께서 보존하시고 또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 삼 절에서 오 절까지는요. 백성들을 대적한 이방 나라를 치시기 위해서 여호와께서 감람산에 강림하시고 또 백성들을 피난시키기 위해서 이 감람산 산이 분열된다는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왕의 전쟁의 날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는 과거 선민이 하나님을 의지해서 대적과 싸우는 때, 그때를 가르치고요. 특별히 출애굽을 염두에 둔 표현이라고 합니다. 그날에 하나님은 감람산에 강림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감람산은 동서로 갈라져서 계곡을 이루고 그 계곡을 따라 예루살렘 주민이 도망할 것이다 라고 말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대적을 어, 피해서 어, 대피하라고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신다는 말씀이 되지요. 자, 끝으로 육 절에서 십일 절은요. 종말론적으로 온 세상에 대격변이 일어나고 또 여호와와 하나님이 유일한 왕으로 등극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영광과 영원한 평안에 대해서 예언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교회 다니며 교회 또 믿는 자들은 환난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환난이 있을 때 그때 참고 견디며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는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명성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실까요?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날, 주의 날, 크고 두려운 날, 그 심판의 날을 준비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은 이 땅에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은 자들, 경건의 모양만 있고 하나님의 이름의 능력을 온전히 의지하지 않는 자들은 심판을 받아 멸망하게 되고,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따르는 자들, 현재의 고난을, 고난을 살고 있지만 참고 견디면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요즘 우리가 사는 어, 이때를 보면 아, 주님의 날이 곧 임하리라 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시나요?
어, 우리는 이런 마지막 때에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이 중대한 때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믿음을 준비해야 하는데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고 계시는, 빼앗기지는 않으셨나요? 자, 경건의 모양이 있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날마다 어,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고 또 하나님만을 소망하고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충전으로 승리해요.